네, 안녕하세요, 찍구입니다. 네. 오늘 할 방송은요, 네, 출석 체크입니다. 네. 오늘은 출석 체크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시고 저 방송을 볼 때 있죠? 저 방송을 볼 때 출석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저 말은 저 방송을 볼 때 지금 하는 방송에다 출석 체크 해주시면 됩니다. 언제 언제 방송을 봤는지 출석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출석 체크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출석 체크 많이 많이 해주신 분들에게 상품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선물. 선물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선물. 뭐, 선물은 아직 결정하지 않았습니다. 아, 선물, 선물 결정되면 제가 나중에 말해드리겠습니다. 이벤트로. 네, 출석 체크 많이 하신 분에게, 이, 그분들에게 제가 봐가지고 어떤 사람이 제일 많이 출석 체크했나 그런 걸 많이 봐가지고 이벤트로 그 사람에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소리 줄이고 이 방송에다 출석 체크 누르시면 됩니다. 출석 체크할 때 무조건 출석 체크 해주십시오. 이 방송에. 그러니까 저 방송을 볼 때 지금 하는 방송에 출석 체크하고 그 다음에 방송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누구누구가 출석 체크했는지 메모장에다 입력할 겁니다. 여기다 출석 체크해 주시고 이 방송 지금 하는 방송에다 출석 체크해 주시면 합니다. 다른 바, 방송에 출석 체크하지 마. 그러니까 저 찍구 유튜브에서 다른 동영상 방송에 출석 체크하지 말고 이 방송에 출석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노래 이거 듣고 끝내 방송 끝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이거 출석 체크도 많이 많이 해주기 바랍니다. 하자는 친구들 말고 예예 이 없는 인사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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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와 음, 괜찮아 잘해온 거야. 내가 엉키며 한 거야. 그럼 방송 마치겠습니다. 삼 부로 꼭 만나겠습니다. 삼 부로 만나주시죠. 그럼 안녕!